나 그거 뭐야? 어, 나리 스마트워치 생겼어?
스마트워치?
스마트워치. 어, 너무 잘 어울리잖아, 나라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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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아이, 아이, 아이. 차고 간다. 우와. 딸인 좋겠다. 시계도 생기고.
날
박수 쳐. <laughs> 아빠 잘했대. 아빠 잘했어요.
몇 시야? 차고 차고 땡기네. 바로 갈 거야? 응? 다리 무릎은 언제 오지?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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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왔어?
어.
오케이.
응. 다리 거 여기 있잖아. 이거잖아, 이거. 그거 아니야? 그럼 뭐야? 그거 맞을 텐데. 아니야, 그거야. 다리 이거 아니야. 이거잖아, 이거, 이거. 다리 거.
어, 그거야. 찾았어? 아니, 찾았다. 입에 넣지 말고요. 응? 왜 또 돌아? 우유. 다리 우유. 어. 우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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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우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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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버거. 햄버거. 여기 들어갈 거야, 나라? 여기 들어갈 거야? 들어갈 수 있어? 박수 쳐주세요. 우와, 두 개로 칠 수 있지, 다리. 두 개로 칠 수 있지? 다리가 엄마가 보여줬잖아. 백개진 이모가 알려줬지? 다리 봐봐. 어, 그치. <laughs> 아이, 잘해요. 이거? 아, 이분 안 되지. 이거? 으, 박수. 박수. 우와, 잘한다. 아이, 잘해요. 올라올 수 있어?
올라올 수 있겠어? 못 올라올 것 같은데, 다 알아? 오. 할 수 있어? 어떻게 해야 될까, 다 알아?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, 그치? 그건 아닌데? 어. 슬슬 화가 날 것 같은데? 화가 날 것 같은데? 어. 이건 빼고 팔에서 빼야지, 이건. 이거 아니야? 응. 이거 놓고. 여기를 잡고. 여기를 잡고. 야, 너 왜 포기를 안 하냐? 이리 와. 엄마 손. 엄마 손 잡아. 그렇지. 엄마 손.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엄마 손.
달 아빠 왔다. 어, 할, 할 수 있어? 올라올 수 있겠어? 오 분, 오 분 동안 했어.
오 분 동안 하다가 끝났어.
포기.
오 분 동안 못 찍어버렸네.
아니, 삼 분은 찍었어. 다리 힘들지? 다리 여기서 타볼까? 물침.
잘!
우유. 응, 아빠도 안 갖고 왔다. 어. 엄마 또 어, 새로운 걸 봤어. 어, 새로운 게 있네. 이게 뭐지? 새로운 게 있잖아, 다을아. 저저저. 이거 말고. 저저저. 가볼까?
그럼 거기다 꼭 잘 집어해놔, 끝나고.
응.
완전히 사방에 날리지 말고. 무조건.
난 그렇게 해. 누구지?
아, 아,
누구야?
아,
누구야, 다을아?
엄마,
중심이? 어, 중심이.
아,
중심이잖아.
아이, 음, 음, 아, 괜찮아? 안 힘들어? 엄마, 해봐. 엄마, 음, 아, 아,
응? 다을아 누구야?
엄마,
누구지?
어, 어, 엄마.
응.
정말 잘 먹어. 정말 잘 먹는다, 우리 다리. 혹시 이가 다 났어? 이가 여기 두 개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응. 음. 아.
이기고 싶어? 이기고 싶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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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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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지쳤어?
다리 졌어?
나를 이겼, 내가 이겼어? 내가 이겼다!
다리 아빠 이겼어.
아빠 이겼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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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! 흥!
지쳤어. 나 이제 들어와 자자.
아! 아! 왜? 왜? 아! 아!
응.